안녕하세요. 저는 올리브요리제과커피학원에서 혼합훈련으로 제과 제빵 바리스타 통합 자격증 취득과 실무 양성 과정을 수강하고 있는 정유정입니다. 처음에는 혼합훈련이 정확히 뭔지 몰랐고 상담할 때 과정 운영 방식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. 상담을 하면서 집체훈련과 원격훈련을 병행하여 학습이 진행된다는 안내를 받았습니다. 자격증을 공부할 때 원격훈련 강의 부분에서 원하는 부분을 반복해서 다시 들을 수 있다고 생각했고, 개인적으로 제가 시간이 날 때 학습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이 좋다고 생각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. 제 학습 속도에 맞춰 강의를 수강할 수 있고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들을 수 있는 게 좋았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께 반복해서 질문하지 않고 헷갈리거나 어려웠던 부분에 대해 동영상 강의를 반복해서 학습하면서 스스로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게 좋았습니다. 처음에는 STEP 사이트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강의를 듣는 과정이 낯설기도 했고 어려웠습니다. 하지만 선생님들이 잘 알려주셔서 어플로도 쉽게 수강할 수 있었습니다. 원격 훈련으로 예습도 할 수 있고 집체 훈련에서 실습을 한 후에 모르는 내용을 반복해서 수강할 수 있는 것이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